일단 먼저 진행을 한 후에 바로 선물도 빠르게 나눠드리면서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축하 공연 예술단체 백이팀과 우리 컴업 댄스 아카데미 팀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I about to take over the world, go go, you Barbie with this shit, deadly viper, strike you out with another hit. You don't wanna play this game, my partners pull up, fuck up all your shit, then leave you crying like a bitch. I am not your queen, I'm your dictator. Bend the fucking knee, yeah, bitch, that was in order. What you say to me, huh? Bitch, speak louder, you know I reign supreme now, you can't imitate her.
돈 많은 척하는 애들은 저리 가. 네 연봉을 내 어깨에다 거니까. I'm way too fly to be one of y'all. 내 위치에서 너 숨을 못 쉬어. 내가 왜 굳이 너네랑 앉아. 한 병 보낼게 형들이랑 마셔. 이 언니 네 언니는 young boy. 저 돌아가는 길에 저기 왜 다 불러줘. So self-made, ain't nobody ever made me. I'm in the party going crazy. 이건 my movie. And I feel like Gucci, I feel like Gucci. Yeah, yeah, I feel like Gucci, baby. I feel like Gucci. I feel like Gucci, baby. Bad motherfucker in the bro. Yeah, I feel like Gucci. I feel like Gucci. I feel like Gucci.
자, 여러분, 그래도 저희의 에너지가 전달이 된 것 같나요? 네! 아직 마지막 곡이 남아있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저희와 함께 놀아주셔야 되는 노래인데요. 자, 여러분, 싸이 챔피언 다들 아십니까? 네! 우리 젊음의 거리에 지금 놀러 오신 분들은 모두 센스 만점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볼게요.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어, 맞습니다. 이 챔피언이 나오는 구간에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이 무대의 음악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음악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챔피언이 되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예술단체 백이 챔피언 프리스타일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자, 여러분 두 손머리 위로 리듬에 맞춰 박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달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랑인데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자, 박수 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방금 해본 게 나올 거예요. 자, 뭐라고요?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니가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오케이, 첫 번째 댄서입니다. 비보이 텐.
천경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난 같아. 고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찔러.
오케이, 자, 두 번째 댄서입니다. 비보이 파일.
둥글게 돌고 도는 인생 사랑인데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자, 여러분들의 목소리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챔피언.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니가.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비보이 역할. 요, 요, 요. 예, 예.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아이, 박수. 비보이 역할.
주먹을 쫙 펴고 하늘로
자, 다같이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예, 비보이 역할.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예. 자, next dancer. 비보이 세컨 이고.
아쉬워요?
한 번 더! 소리 지르는 네가
자, 여러분 이제 딱 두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 번 더 챔피언 체크 이고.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와우, 백이 브레이킹. 와우. 자, 우리 마지막 댄서입니다. 자, 네가 챔피언. 오케이, 비보이 비. 자, 여러분 마지막 힘차게 박수.